안녕.
안녕. 오늘도 정규직 영찬이와 체스 대국을 해보겠습니다.
네, 오늘은 명품 삐를 받아가지고 할 수 있지만, 근데 이게 고토에서 딱 10,000원이면 지금 한 6개월 동안 뜨뜻하게 입고 있거든요.
네.
자, 아주 그냥 이 명품 삐를 받아가지고 아주 말끔히 이겨보겠습니다.
자, 네, 좋아요. 네, 간접 광고하지 말고, 자, 대국.
아, 네.
자.
자, 그러면 여기 딱 나와요. 그럼 얘가 딱 나와죠. 그럼 나도 이걸 나와요. 그럼 얘가 나오죠.
네.
여기서부터 생각을 해야 돼요.
네.
근데 얘가 공격을 받고 있죠.
네.
그럼 지켜줘요.
안 잡고?
안 잡아요.
왜 안 잡아?
살생은 나빠요. 자, 그러면요. 얘가 딱 오잖아요. 나를 공격해. 그럼 막아요. 왜냐면 살생은 나빠요.
아, 그래요?
그럼 얘가 또 나오잖아요.
네.
얘가 공격을 하잖아요.
공짜로 잡아, 공짜를.
공짜를 잡아야죠. 공짜가, 그렇죠. 여기 공짜죠. 아니죠.
공짜 아닌데?
여기 공짜죠.
그치.
자, 그럼 얘가 먹으면 나도 먹고, 아니, 먹으면, 아,
먹으면 퀸 모양이 안 좋아지는데? 잡지 말고 딴 거 하면 되잖아.
그렇죠. 안 먹으면 되죠. 그러면은 그래서 핀을 먼저 걸어줍니다.
응. 그렇지.
핀을 먼저 걸어주면 얘가 먹죠. 그럼 나도 그냥 먹어요. 어쩔 수 없죠, 이건. 하지만 여기 다시 풀어주라.
비숍으로 안 잡고?
그 정도는 알고 있죠. 자, 그러면 자, 여기서 딱 갑니다. 그럼 지금 여기서 보면 체크를 딱 하면은 얘 딱 막죠. 자, 그럼 어떻게 되냐.
당황하지 말고.
일단은 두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castling 딱 하고 딱 돌잖아요. 그러면은 얘는 좀 머리를 쓰는 놈이에요. 전 놈과는 달라요. 조금 생각이 있어요. 그러면은 저도 생각을 해야 되겠죠. 그럼 나도 이렇게 가요.
오, 디스커버 어떻게 나왔다.
그렇죠. 자, 그러면요. Discover the Object를 시작합니다.
그렇지.
자, 이거의 원리는 뭐냐면, 자, 비숍을 공격해요.
앞에 있는 게 피하면서,
그럼 얘가 먹죠? 그럼 나는 퀸을 딱 먹으면서 이렇게 딱 하면 퀸이 또 잡히고, 자, 그 다음에 그렇죠.
오, 좋았어. 오, 예. 유리하니까 잡고,
바꿔요. 그리고 공격을 들어갑니다.
그렇죠.
근데 공격할 데가 없어요. 그럼 다시 나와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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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아니, 아니, 아니.
다시 나오지 말아요. 그럼 여기 나와요.
응.
계속 있고 여기는 안 죽으니까 그러면 얘가 나와줍니다.
룩 한번 나와서 그냥 반응 봐도 되겠는데. 응.
자, 그러면 얘가 딱 먹잖아요.
유리하니까 바꾸고, 우선.
그렇죠. 일단 바꾸고. 근데 여기가 위험하잖아요.
아깝네. 얘가 여기 오면 메이트인데.
선생님 아세요?
아니야. 이게 잡으면 돼. 그래서. 이거 봐, 못 봤어.
아이, 내가 뭐 아니, 봤죠.
아니, 왜 그 퀸이 왜 거기로 가? 그냥 폰만 올리면 되는데, 이거.
선생님이 여기 오라며요!
아니, 아까 상대방 그랬다고.
아, 그래요?
여기서 포크.
아, 다행이다. 자, 그럼 여기 오죠?
잠깐 피하고.
자, 그럼 제가 거기 가죠?
자, 잡고.
그렇죠.
잡으면서 체크 포크.
아, 제가 이긴 거예요!
자, 여기서 공격.
네, 제 거예요. 네.
그 다음 뭐 하면 돼요? 공격.
그렇죠.
뭐야, 이거. 자, 올리고. 올리고. 영차.
영차, 영차, 영차.
이겼네. 못 이겼네.
올리고 싶은데 얘 때문에 안 되네요. 잡고 체크.
체크를 해요.
이거 가면 안 돼요.
쟤는 이제 못 움직이니까.
잡히니까. 이렇게 해서 각도 줄이면서 체크. 그 다음에 뭐 할까요? 이렇게 체크.
아.
그 다음에 뭐 할까요? 이렇게 체크. 그 다음에 뭐 할까요? 그냥 이거 잡아도 될 것 같아요.
잡아도 이렇게 가면 다음에 다시 살아나니까.
네, 퀸, 네, promotion the queen. 잡으면서 체크하면서 포크!
포크! 아!
맞아요? 체크인데?
체크잖아요!
네.
자기 기분을 저를 보셔야죠.
그럼요. 자, 체크.
그렇죠.
또 뭐 하면 돼요? 체크. 또 내려오면서 체크 포크. 아니구나. 네.
선생님, 노안이 오셨네.
네, 노안이 왔네요. 잡아도 이겨요.
먹고, 왜냐면 올리면 되니까.
올라가면 프로모션이 이기니까.
아, 내가 이길 거예요. 내가 이길 거예요.
그래.
자, 그러면요.
메이트.
이렇게 점점 각을 좁혀주면 됩니다. 자, 이렇게 딱 나와서 이렇게 나온 다음에, 자, 이렇게 각을 못 좁혀주고, 그 다음에 이렇게 간 다음에 나이트 모양 만들어주고 올리고, 나이트 모양 만들어주고 올리고, 올린 다음에 체크메이트.
오!
아주 그냥
그러면 다음 시간에 만날게요. 안녕!
빠이빠이!